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한화시스템 투자를 고려 중이신가요? 한화시스템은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에 방산 부문의 높은 성장세를 바탕으로 견조한 실적을 기록할 전망입니다. 주요 성장 동력은 수익성이 좋은 수출 사업의 매출 인식 본격화입니다. 중동 지역의 천궁-II 다기능 레이더 납품과 폴란드 케이 전차 관련 부품 수출 물량이 사 분기에 매출로 이어지면서 방산 부문 수익성 개선을 주도할 것입니다. 국내 방산 시장에서는 장거리 지대공 유도무기 체계 L-SAM 양산과 케이 사 차 양산 등 대형 프로젝트 수주를 통해 안정적인 수주 잔고를 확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러한 국내외 대규모 수주는 한화시스템의 방산 매출액을 이천이십육 년 이후 삼조 원대까지 끌어올리는 기반이 됩니다. 미래 성장 동력인 ICT 및 신사업 부문의 투자도 주목해야 합니다. ICT 부문은 계열사향 시스템 통합 에스아이 및 디지털 솔루션 프로젝트를 통해 안정적인 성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특히 저궤도 위성통신 및 위성 서비스 사업에 대한 전략적 투자는 이천이십육 년 이후 본격적인 매출 기여를 목표로 하고 있어 향후 방산과 함께 성장을 이끌 제이의 축이 될 전망입니다. 투자자들은 고수익성 방산 수출의 클라이맥스와 우주위성 사업의 구체적인 로드맵이 사 분기에 어떻게 가시화되는지를 중점적으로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